자, 지난번에 어, 우리 델라다육님한테 당첨된 화분이에요. 민공방품이고, 어, 여기에다가 파키포리아를 저는 심으려고 해요. 파키포리아. 청송이는 두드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파키포리아를 심어 주려고 합니다. 아이고, 뿌리 튼튼하네. 자, 이렇게 뿌리가 튼튼해요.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어, 보통 이 아이들은 동형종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분갈이 해서, 어, 여름을 나게 하면 좋습니다. 자, 깔만 깔고요. 자, 청송이네가 다육맘이었는데, 어, 다육이를 끊은 지 거의 이 년이 된 것 같아요. 맞죠, 언니? 어, 잠깐 영상을 잠깐 끊었었고요. 다시 연결합니다. 자, 동, 두들레아는 동형종이에요. 이 아이는 파키포리아고 이렇게 물이 들면은 끝이 빨갛게 변해요. 초록에 빨간색이면 너무너무 예쁘죠. 자, 목대 튼실하고요. 자, 이 아이 어머 깍지 있어요. 깍지도 어, 분갈이 하고 나서 약을 뿌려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를 다육이 분갈이 하듯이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손을 <laughs> 놨는데 우리 옆에 언니가 지금 영상 찍어주는 언니가 물을 줘서 그나마 흙이 촉촉하게 좋네요. 자, 똑같이 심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핀셋도 준비도 안 하고 금우중에 쫓아나와 가지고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이 아이를 받은 지 한참 됐는데 여태 안 심고 있어 가지고 자꾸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서 우리 델라다육님한테 보여드려야죠. 그죠? 선물을 받았으면 또 그에 대한 답으로 영상을 또 남겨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래간만에 왔더니 핀셋도 없어지고 <laughs> 아무것도 없어. 너무 자리에 와서 지금 이렇게 분갈이 하고 있습니다. 자, 청송이는 뭐 다육이 이십 년 차? 이십 년 차라고 하지만 워낙에 날라리라. <laughs> 워낙에 날라리라 대충대충 심어놓고 물 주고 하면 끝입니다. 분갈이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이게 끝이에요. 뭐 따로 특별히 하는 건 없고요. 어, 예전에는 뭐 아이들도 영양제도 많이 주고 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대충대충 콩닥콩닥 심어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핀셋도 없어요. 우리 언니, 이거 이렇게 일단은 심어서 예뻐요.
예뻐? 응, 예뻐.
자, 화분 델라다육님, 자, 보이죠? 자, 예쁘죠?
응, 화분도 예쁘고 예뻐.
응, 화분 예쁘죠? 자, 요렇게 델라다육님 고맙습니다. 여기다 놓으래요. 자, 자, 화분 예쁘죠? 자, 자, 우리 애기 어디 가서 한 마리. 자, 우리 샤넬 코코 겁쟁이 코네. 자, 찬조 출연. <laughs> 도망간다. 자, 키우겠습니다. 예뻐요. 한 바퀴 뺑 돌리란다. 말해도 되는데 우리 언니. 자, 요렇게 간단하게 끝냈습니다.
물이 좋구나.
잘 키울게요. 빨리 약 주세요.
물 안 줘서 그렇다. 깎기 맞나 이거?
네. 너 눈 좋아요. 언니 멀리 가. 깍지약 치고. 우와.
오늘 옷 갈아입고 약 치고.
누가 언니?
아니 작아.
아하, 야가 맞아. 옷 갈아입고 약 치고 예쁘게 잘 자라라. 이 파키포리아가 한때 겁나 비싸고 이거 머리 하나에 언니 삼만 원씩 했다는 거.
응.
<laughs> 없어갖고 그것도 있잖아. 진짜 경주까지 서로 사러 가고.
사과. 그게 아 옛날이다.
아, 옛날도 아니야 언니. 그지, 몇 년 안 됐어. 그 맛있어. 언니 요즘 방송 안 하나? 요즘 안 팔아? 그거 너무 맛있게 많이 먹으면 안 돼. 가자. 안 해? 가십시다. 이야기 좀 하십시다. 아무거나. 언니는 아직도 안 꺼졌나? 하긴 안 꺼졌겠네. 한 십 년 돼야 꺼지지.
아니 저거는
아유, 이쁘다.
가지가 못하면 그만데 어, 사는 재미. 어, 이거는 자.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오, 오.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